전 세계 216개 국가에 복음을 전파하고 7만 8천여 개의 교회와 19,000여 명의 목회자, 1,800만여 명의 신도를 가진 교회, 15,000여 개가 넘는 학교와 20여 개의 건강식품 회사, 614개의 의료시설 및 63개의 출판사를 운영하며 전 세계 18개국에서 24시간 위성으로 방송 선교를 하는 교회, 세계 속의 교회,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회입니다.
The Seventh-day Adventist Church has enriched America, sustained the faith of millions, and provided comfort for many in need. Thanks for your fine works of love and peace and hope.
One of the things I admire most about Seventh-day Adventists, in addition to your faith, is your commitment to preach, teach, and heal.
Hello. My name is Barry Black. I am chaplain for the United States Senate, and it is my honor to speak to you, the South Korean people.
재림교회는 오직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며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나라에 복음을 전하고 있는 정통 기독교회입니다. 1863년 조직된 이후 미국 메릴랜드에 교단 대총회 본부를 두고 13개의 세계 지회와 132개의 각국 연합회, 600여 개의 지박합회와 미션필드로 구성된 세계적인 재림교회는 16세기 종교개혁의 구호인 오직 성경으로라는 신념 아래 끊임없이 말씀을 연구하는 성경 중심의 교회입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무한 경쟁의 피로사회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희망과 쉼을 줄 수 있는 진정한 복음을 가진 교회입니다. 세계적 권위의 내셔널 지오그래픽지는 2005년 11월 인류의 오랜 염원인 장수의 비결을 담은 특집 기사를 발표합니다. 그런데 그중 시선을 끄는 독특한 장수 비결이 있었는데 바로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 교인처럼 살아라 였습니다. 2009년 2월 20일자 US 뉴스에 실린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10가지 생활습관 중 8번째 습관 역시 장수하고 싶다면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 교인들처럼 살아라 였습니다.
월트 디즈니 지정 세계 최고의 의료벨트인 플로리다 의료원을 비롯해 세계 최초로 소아심장 이식 수술을 성공한 로마린다 병원 등 전 세계의 614개 의료시설 및 20여 개의 건강식품 회사를 운영하는 재림교회. 재림교회는 이 땅에서 가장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생활을 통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재림교회는 물질 만능주의와 입시 위주 교육으로 인한 인성교육의 위기 속에 전인 교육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신념으로 전 세계 15,000개가 넘는 교육기관을 운영하며 참교육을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전교생이 자연 속에서 찬양으로 진정한 신앙인의 자세를 배워가는 캐나다의 파운틴뷰 대학. 2020년까지 1조 3천억 원의 기금을 마련해 미 서부 버몬트에 거대 의료타운 조성을 진행 중인 로마린다 대학으로부터 교육의 기회를 가지지 못한 오지에 세워진 작은 선교 학교들까지 재림교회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이면 어느 곳이든지 지, 영, 체의 전인 교육을 통해 진정한 인물을 길러내고자 노력하는 우리 곁에 건실한 이웃입니다. 1918년 제1차 세계대전 직후 전쟁의 폐허 속에서 재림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구호단체를 설립하였습니다. 그 후 세계 5대 구호기구 중 하나로 성장한 재림교회 구호개발기구 아드라. 아드라는 현재 세계 185개국에 지부를 두고 아이티 대지진, 브라질 홍수, 태안 기름 유출 사건, 네팔 지진 등 어려움을 당한 지구촌을 위해 언제나 봉사하고 있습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우리 곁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선한 이웃들입니다.
1904년 이 땅에 처음으로 복음의 싹을 뿌린 이후로 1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민족의 고락을 함께해온 한국의 재림교회. 현재 한국 재림교회는 전국 5개 합회, 889개의 교회, 7개의 의료시설, 30개의 학교, 4개의 건강식품 공장과 출판사 등 수많은 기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국 850여 명의 목회자들이 성실하게 납세 의무를 수행하고 있는 건실한 교회로 이 땅에 뿌리 내렸습니다. 또한 재림교회는 전국 80여 개 복지시설을 수탁 운영하며 사이비 종교와 이단 등으로 인한 사회 문제에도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정통 기독교 교파입니다.
오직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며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나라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생활을 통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인류의 행복을 위해 지구촌 곳곳에 수많은 학교와 의료기관을 세우고 있는 사람들, 우리 곁에서 쉼과 희망을 나누는 이웃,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입니다.